제가 한국인이니까 그리고 한국어를 할 수 있으니까.
한국인이라고 강조를 하는 것은 한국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제가 사실은 제가 한국인이니까 그리고 한국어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 인도네시아에 있는 하나은행을 들어가야 됐습니다.
한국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네, 제가 사실은 한국인이 아닌 인도네시아인이기도 합니다. 네, 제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고 저희 어머니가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그 인도네시아인으로서 음, 한국계 하나은행에 들어가기는 어렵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여기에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들어오면 뭐 키타스나 키타, 네, 그런 거를 돈이 많이 들거든요.
아, 아, 만들어주려면.
네, 만들어 주려면 이게 돈이 많이 들고 하니까 저 같은 인도네시아인인데 한국인이기도 하고 그리고 한국어도 할 수 있고 한국은행에서는 좀 대접을, 대접을 잘 받습니다. 예.
어,
왜냐면은 뭐 그런 키타스나 키타 같은 거를 필요, 필요하지가 않습, 않으니까.
음. 여기 인도네시아에 태어났죠?
네, 인도네시아에서 됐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어머니를 만나실 때도 한국 업체에서 만났습니다. 네, 처음에는 선후배로 했다가 이제 좀 진도를 나와가지고 예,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네.
그러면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났으면 학교도 인도네시아에서 다녔어요?
학교도 인도네시아에서 다니고, 근데 한국 학교가 인도네시아에 있습니다. 뭐, 네, 직스, 직스라는 학교에서 거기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까지 다녔습니다.
아, 직스. 그러면 엄마가 한국말을 잘합니까?
그렇게 잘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워낙, 어, 한국인이랑 많이 비즈니스를 하시고 하니까 이게 한국어를 조금 조금씩 알아듣습니다. 네.
근데 한국말을 아주 잘 배웠어요?
아, 저는 아버지랑 많이 소통하고 많이 말하고 하니까 이게 한국말이 좀,
그러면 사 학년 때까지 한국학교 직스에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옮겼어요?
네. 그 다음으로 에스페아라는 스콜라 프리타 하라판에서 거기서 영어를 많이 배웠습니다. 왜냐면 직스에서는 지금 한국어를 많이 배우고 그리고 영어가 이제 조금 딸리다 보니까 이제 에스페아로 옮겨서 영어를 많이 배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대학은?
대학은 이제 말레이시아 쪽으로 이제 나갔죠. 예, 말레이시아에서 이제 애니메이션, 그래픽 디자인 저쪽 그 저쪽 전공을 많이 하고, 그리고 인도네시아에 와서 뭐 사- 혼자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혼자 하는 게 좀 어렵다 보니까 네, 그래서 부모님 말씀대로 한번 은행에 한번 들어가 봐라.
어, 음, 음.
근데 인도네시아 은행 말고 한국 은행에 가서 한국 사람 밑에서 많이 배우면 이게 더 좋다. 그래서 부모님의 의견으로 한은행으로 들어간 거죠.
말레이시아로 유학을 가게 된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는 되게 미국으로도 가지만은 유럽으로도 많이 가고 저런 또 한국으로 가는 학생들도 있죠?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말레이시아에서는 지금 그 인도네시아랑 멀지도 않고 부모님이랑도 가깝고 그리고 갈 때 뭐 비자나 뭐 그런 게 필요 없다 보니까 이게 부모님이 그냥 가까운 데서 그 유학 다니고 어차피 일은 인도네시아에서 할 거니까 그렇게 하자 해서 그렇게 됐습니다.
굉장히 현명한 결정이에요. 미국 가서 졸업을 하고 취직을 못하는 경우도 많고, 특히 한국에서는 대학 졸업하고도 취직이 어려운데,
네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언어가 이제 잘 되니까 한국, 한국어도 되고 인도네시아어도 되고 영어도 되다 보니까 이게 일 찾는 게 조금 더 편하긴 편합니다.
음, 음.
네.
특히 여기는 인도네시아는 한국 진출 기업이 많기 때문에 그런 하프코리안들의 그 쓰임새가 굉장히 많죠.
네, 맞습니다. 네, 많이, 진짜 많이 많습니다. 특히 지금 현대에서 한, 인도네시아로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지금, 네, 현대 자동차.
어, 현대 자동차.
네. 그래서 거기서 한국인들도 많이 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저도 이제 기회가 좀 열리고, 예.
어,
그래서 더 좋습니다.
그런 능력자들이기 때문에 어, 월 수입도 굉장히 많겠는데?
아유, 월수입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아직 스물넷이어서 월급보다는 조금 더 지식이나 아니면 뭐 사회생활 같은 거, 거기서 지금 많이 배우려고 합니다.
한국에 가본 적 있어요?
네, 최근에 가보진 못했지만 뭐 십 년 전인가요? 예, 그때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가봤습니다.
음, 음,
네. 왜냐면은 저쪽 한국에서 할머니랑 그 작은 아빠, 작은 아빠 두면서 여기 오셔서 인도네시아가 좋다고 여기서 살았습니다.
음. 예.
예, 한 십 년 동안 여기서 살고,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네.
한국에서는 다문화 가정 출신들이 사회적으로 후대접을 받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
국적이 인도네시아인으로서 생각해 볼 때 인도네시아 다문화 가정 이 세들은 사회적으로 대접을 받는 편에 속합니까?
뭐 솔직히 말해서 대접을 많이 받습니다.
아,
특히 한국인들은 이게 대접이 솔직히 말해서 좀 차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많이 높습니다.
높아요?
많이 높습니다.
아, 왜 그러죠, 그거는?
아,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이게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가 케이팝,
아,
케이팝 문화 때문에 한국인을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 그 문화를 많이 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는 뭐 그런 그런 뭐 그렇게 차이를 많이 안 합니다.
아, 오히려 대접받는다.
네, 네, 오히려 많이 더 많이 대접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에서는 뭐 쓰임새도 많고 또 사회적으로도 그렇게 다문화 가정, 특히 한국과 혼혈이어서 그런 그 무시를 받는 경향도 전혀 없고 듣기에 참 좋고 이런 기회에 다문화 가정을 대하는 한국인들의 시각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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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